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오랜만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원일티엔아이입니다. 원일티엔아이 최근에 일단 차트상으로 보면 저는 지금 매집 구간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보통 뭐 이런 걸 뭐 박스권에 있다, 횡보장이다 라고 말을 하고 또 다른 의미로는 매집 구간일 수도 있다 라고 의심해 보곤 하죠. 자, 그러면 일단 차트는 이런 상황이고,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최근 들어서 보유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 개인들도 점점 사는 모습인데 이게 물려있는 분들의 물타기일지 아니면 정말 뭔가 대세를 읽고 미리 매입을 하시는 건지 매집을 하시는 건지 그 부분은 저도 좀 궁금하긴 한데요. 아무튼 지금 보시면 최근에 사실 상장한 종목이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3만원 이상에 많이 계실 겁니다. 보통 3만원대에 많이 갇혀들 계실 거고, 여기서 구조대 기다리고 계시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조만간 구조대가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개인으로 들어오는 물량들 꼭 개미라고만 볼 수는 없어요. 이 물량들도 사실 뭐 세력이라고 볼 수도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아무튼 원일티엔아이 왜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려오겠느냐? 일단은 대한민국의 새 정부가 출범을 했고 트럼프 대통령과 첫 통화도 마쳤고 방미 초청까지 받은 상황이죠. 자, 최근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대로 국가사업 중에 큰 계약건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체코 원전, 그리고 두 번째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입니다. 이 두 계약건 관련해서 조금 delay가 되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체코 관련해서는 체코 법원에 프랑스 쪽에서 제동을 걸었기 때문에 연기된 이유도 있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우리가 최종 결정권자가 없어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았나 라고 제가 제 개인적인 의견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었습니다. 아무튼 타이밍이 좋은 건지 새 정부 출범하자마자 체코 원전은 계약을 끝냈고 이제 남은 건 알래스카 단 하나가 남아있고요. 자, 알래스카 같은 경우에 미국은 준비를 모두 마친 상황입니다. 현재 일단 보호구역도 해제하면서 조금 더 한국과 일본을 압박하고 있죠. 자, 원래 여기서 대만이 껴 있어야 되는데 현재 대만이 빠져 있죠. 대만 같은 경우엔 3월에 계약을 마쳤습니다. 대만은 3월에 계약을 마쳤기 때문에 현재 한국과 일본을 조금 압박하는 상황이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세 그리고 주한미군 감축 이 두 가지 큰 고비가 남아있죠. 자, 이 문제를 놓고 협상 테이블에 앉았을 때 우리가 받아야 될 카드는 뭐다? 알래스카다. 이게 지금 제 생각입니다. 이 알래스카 카드를 받아야 이런 문제들을 외교적으로 조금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실제로 이 알래스카 계약 때문에 이 주한미국 감축이나 관세 부분을 계속 만지작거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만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내무부 장관이 발표를 이미 했었습니다. 3월에 X에서 이렇게 예전 트위터죠. 이런 글까지 남길 정도로 계약을 끝냈는데, 그럼 대만은 무엇을 가져갔을까요? 일단은 중국에 대한 견제, 그리고 IMF 가입입니다. 대만이 21번째 경제 대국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자, 기사 내용 조금만 확대해서 자세하게 보여드리자면 여기 상당히 강력하게 미국 쪽에서 주장하는 게 있죠. 자, 상원의원이 재무부 장관에게 어떤 말을 건넸느냐. 대만 차별금지법, 재무부 장관에게 IMF 총재로서 대만의 IMF 가입을 강력히 지원할 것을 지시한다. 자, 이 정도 멘트를 할 정도로 일단은 계약서에 사인한 대만을 밀어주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게 외교죠. 뭔가를 주고 뭔가를 받아오는 이런 게 외교라고 볼 수 있고, 우리 정부도 사실 이번 달 2일 출장단을 꾸려서 알래스카를 다녀왔습니다. 협상보다는 뭐 자료 수집 차원으로 갔다고 하는데, 이 알래스카 사업 어차피 수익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보셔도 됩니다. 수익이 물론 있겠지만 수익을 보려면 10년 이상 걸리는 사업이에요. 상당히 고난이도고 힘들고 수익도 이 공사비용 수익을 다 충당하는데 10년 이상 걸린다. 아무튼 이런 상황에 원일티엔아이, 우리가 왜 집중을 해야 되느냐. 원일티엔아이의 제품 보시면 초저온 압력 용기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원일티엔아이에서 생산하는 제품 중에 알래스카와 연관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LNG선에 들어가는 제품이라던가 아니면 LNG 터미널이라고 하죠. 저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터미널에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자, 조선 쪽을 보시면 LNG선 외에도 FSRU라는 이 선박이 있는데요. 특수 선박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선박이 어떤 선박이냐? 지상에 있는 LNG 터미널을 대신하는 선박입니다. 바다 위를 떠다니는 LNG 터미널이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원일티엔아이에서 LNG 관련해서 생산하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다. 그래서 저는 충분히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 테마 그 섹터에서 대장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요건, 자격 요건이 저는 충분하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전에는 제가 에어레인을 좀 쳐다봤다면 최근에는 원일티엔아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보시면 좀 매집하는 모습들도 나타나고 있고, 일단은 이 개인이, 일단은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개인을 세력이라고 의심하고 있긴 합니다. 꾸준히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만간 아마 좋은 결과가 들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제 예상에 빠르면 다음 주 알래스카 관련한 뭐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의 발표가 있지 않을까 싶고, 그 전에 우리는 원일티엔아이 같은 경우에 지속적으로 집중을 해서 봐야죠. 지금 차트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딩 뷰고 신규 상장주라 데이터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아무튼 트레이딩 뷰 차트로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현재 매집 구간이다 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 혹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제가 아까도 한번 언급을 해드렸지만 아마 28,000원에서 30,000원 이 정도 사이에 계실 것 같은데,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조만간 좋은 소식 들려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 너무 뭐 슬퍼하지 마시고 굳이 우울해하지 마시고, 만약에 당장 손절을 하셔도 손해가 그닥 크지 않으시다면 지금 손절하시고 당장에 주목받는 테마들, 이런 테마들로 좀 갈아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요즘 뭐 지역화폐라든가 아니면 뭐 원전 이런 것들 좋은 것들 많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가서 또 수익 보시고, 원일티엔아이는 에어레인과 묶어서 같이 한번 쳐다보시다가 기회 되실 때 타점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